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 매순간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통하여 저희가 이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십자가의 생명의 능력을 우리 모두가 소유하였기에 매일 매순간 주님께서 베푸시는 영적 축복과 또한 영원한 소망으로 인하여 날마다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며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제십이 과 하나님의 품성을 둘러싼 우주적 투쟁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그 말씀 속에서 생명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자, 오늘은 제십이 과 하나님의 품성을 둘러싼 우주적 투쟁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전의 말씀인데요. 계시록 십육 장 칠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우리 오른쪽 학습 목표로 올라가시면 사탄이 하늘에서 처음 반기를 들었을 때 공격의 핵심은 무엇이었으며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그분의 사랑과 공의를 드러내는지를 우리가 이해하고 배우는 것이고요. 느낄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품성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부활을 통해 드러나는지 인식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주어진 말씀을 삶을 통해서 우리가 적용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내 생명의 주로 모시고 꾸준히 그분 안에서 거하는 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 우리 공과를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에 벌어지는 대쟁투라는 성경적인 개념을 통해서 현실을 이해합니다. 이런 대쟁투의 중심에 성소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성소가 있는데요. 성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한 인간의 구원을 다루는 구속사에서 시종일관 되풀이되는 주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소기별을 바르게 이해한다면 하늘에서 처음 대쟁투가 시작되었을 때 사단이 공격했던 하나님의 품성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우리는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에서 하나님의 품성에 관한 진실과 사탄의 거짓을 드러내는 대쟁투의 몇 가지 중요한 문제들을 우리가 공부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첫째 날 일요일에 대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하늘 성소에서의 반란입니다. 먼저 밑에 교훈으로 내려가시면 하늘 지성소, 즉 하나님의 보좌 곁에 있던 존귀한 천사 루스벨은 스스로 타락하여 하늘에서 반란을 일으키고 이 땅으로 쫓겨났죠. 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사실 루스벨 사탄이 누굽니까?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여 내가 지음을 받던 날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clears throat> 여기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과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에 보면 루스벨의 하늘 지위가 무엇이었고 어떻게 타락했는지 나타났지요. 그의 지위는 지성소에서 법궤와 하나님의 임재를 이렇게 옹위하던 두 그룹을 연상시킵니다. 이 천상의 존재는 또한 하나님의 에덴 동산과 하나님의 성산에서 불타는 돌들 사이를 거니는 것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지음을 받던 날부터 내 모든 길에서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자, 성경은 루스벨의 종말을 어떻게 지목하고 있습니까? 그가 처음에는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졌지만 미래는 땅에서 스올로 나락할 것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 그가 완전했지만 불의가 드러납니다. 이 루스벨의 반역, 여기 부모와 교사와 학생에게 보내는 권면에는 루스벨은 능력과 권위에 있어서 하늘에서 첫째가 되기를 바랬고 하나님이 되고자 하였으며 천국의 지배권을 장악하기를 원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목적을 위하여 그는 많은 천사를 자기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사단이 그의 반역한 천사들과 더불어 추방당하였을 때 반역과 이기주의에 대한 공작이 이 지상에서도 계속된 것입니다.
즉 그는 하늘에서 자신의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반란을 일으키고 결국 그 결과 <clears throat> 이 땅으로 떨어지고 말게 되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늘 성소에서의 반란의 기본은, 그 기초는 교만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그는 정말 완전한 자였습니다. 그렇지만 피조물이 하나님, 조물주이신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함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교만과 얼마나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까? 예, 종종 우리가 나오는 얘기지만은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 자신의 뜻을 더 앞세우는 그런 룰을 우리는 때때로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다 교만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도 한번 우리 자신이 교만과 얼마나 거리가 먼지 깊이 한번 살피고 묵상해 볼 필요가 있지요. 적용입니다. 에, 여러분이 겸손해지는 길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한번 삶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것을 통해 겸손의 모습을 보일 수 있, 있는지 한번 예, 여러분들 삶을 통해서 적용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둘째 날입니다. 월요일입니다. 고소죠, 고소. 고소하면 생각나는 게 이 미국 아니겠습니까? 미국은 수의 나라라고 하는데요. 자, 도대체 이, 이 성경에서의 고소 사건은 무엇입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교훈입니다. <clears throat> 사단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품성에 이의를 제기하며 그분의 품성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늘에서 떨어진 데에 무엇을 왜곡시키려고 노력했습니까? 사단은 하늘에서 떨어진 뒤에 하나님의 품성을 왜곡하고 비방하려고 시도하였습니다. 그는 지상 최초의 성소 에덴에서도 그랬습니다. 사탄은 하늘 성소에서 시작된 반역을 지상의 에덴 성소에서도 끌어왔습니다. 뱀을 매개로 먼저 하와와 접촉한 그는 그녀의 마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유익한 무엇인가를 숨기고 있다는 생각을 심어줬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그는 교묘하게 하나님의 품성을 왜곡하였습니다.
사단은 이렇게 뭔가 하나님의 품성을 왜곡시키기 위하여 애쓰고 또 그 일을 위하여 거짓을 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기 일 장 육 절로 십이 절, 스가랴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 보면 이 말씀에 따르면 대쟁투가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욥의 의가 자신이 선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에게 복을 주시리라고 믿는 자기 입속만 챙기는 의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즉, 욥은 하나님을 존경해서 그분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유익을 위할 뿐이라는 뜻을 설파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을 섬긴다 해도 복을 받지 못하면 욥은 믿음을 포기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실물교훈에도 이런 말씀을 언급하고 있죠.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참소하고 그들의 죄상을 할 수 있는 대로 과장해서 그들이 구원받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악행과 결점을 낱낱이 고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어떻게 그런 죄를 가지고 하나님의 이 저거를 따르느냐. 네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받을 축복 때문이고 받은 축복 때문이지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우리를 고소하고 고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사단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품성에 이의를 제기하면서 그분의 품성을 공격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그들이 그런 것 때문에 따라오는 것을 또한 알면서도 그렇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왜곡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이 사탄의 공격을 어떻게 이겨내신다고 묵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탄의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도전에 대하여, 고소에 대하여 어떻게 이겨내시는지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품성이 시험대에 올라 있지요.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며 그것을 구원하시는 그런 과정이 과연 공정한 일인가? 불의한 자를 의롭다고 선언하신다면 하나님의 그 품성과 공의는 과연 공의로우신가? 그분이 정말 공의로우시다면 불의한 자를 벌해야 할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분이 정말 자비로우시다면 그들을 용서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면서 동시에 자비로우실 수 있을까? 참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주제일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사탄의 고소와 집요한 공격을 이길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무엇일까요? 자, 셋째 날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옹호. 밑으로 내려가시면 교훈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시며 우리 죄를 대신하여 형벌을 받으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공의를 증명하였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품성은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는데요. 어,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의로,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사랑과 공의를 어떻게 동시에 증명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속성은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완전한 의미가 밝혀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속죄의 제물이 되도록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아들 하나님이 범법자의 형벌을 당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도 증명하고 율법의 요구도 만족시키셨죠. 그렇게 그 둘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안에서 충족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자비로우심과 또 죄를 분명히 처벌하시는 죄의 속성을, 죄의 값을 치르시는 그 모습을 십자가 속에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공의로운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의 은혜와 사랑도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대속적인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죽음을 당할 필요가 없지요. 이는 복음의 놀라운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공의가 요구하는 형벌, 즉 법적으로 우리가 당해야 할 형벌을 스스로 감당하시는 엄청난 희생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그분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또한 무한하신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시대소망은 이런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타락하지 않은 세계들은 큰 관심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일어나셔서 지구의 주민들을 일소하지나 않으실지 주목해 보았다. 완전히 일소는 없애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멸망시키는 대신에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그분의 아들을 보내셨다. 사탄이 승리할 듯이 보이는 바로 그 위기의 때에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늘의 은혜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십자가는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시며 우리 죄를 대신하여 형벌을 받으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공의를 증명한 것입니다. 자, 묵상으로 보시면 십자가는 인류뿐 아니라 온 우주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 십자가를 통하여 온 우주의 거민들은 하나님의 품성이 어떠한 것인지를 확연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적용인데요. 우리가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반사하듯이 그분의 공의의 품성을 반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한번 여러분들 삶을 통해서 적용해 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넷째 날 수요일입니다. 심판에서 이루어질 옹호입니다. 어, 밑, 밑으로 내려가시면 하나님의 심판은 그분의 품성이 자비롭고 또한 공의롭다는 사실을 증명할 것이며 만물이 반드시 심지어 사탄까지도 그 사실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 품성에 대한 모습이 온전히 드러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 심판을 통해 그분의 품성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습니까?
에, 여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교회 증언에 우리는 우리를 대적하는 사단의, 사탄의 비난에 대답할 수 없다. 그러나 성경이 제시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그분을 믿고 신뢰하며 따르는 자들에게 좋은 소식이다. 심판은 우리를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온 우주 앞에서 하나님을 옹호하기 위한 목적도이다. 이 심판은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아울러 온 우주 앞에 하나님의 품성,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온전히 드러내는 목적이 바로 심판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이 재림전 심판을 포함하여 심판의 여러 국면은 천사들과 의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인류를 공의롭게 취급하셨으며 모든 면에서 자비로우셨음을 증명하고 확신할 수 있게 합니다. 세상 권력은 이 권력자의 권력을 드러내기 위해서 심판합니다. 그것이 옳든 그르든 권력자를 위해서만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그 심판하는 대상을 위하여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심판하는 대상의 행복과 인권을 위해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그분의 아름다운 품성이 드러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적 심판과 하늘의 심판의 개념이 이렇게 엄청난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속의 경륜의 목적, 구원의 원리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부조와 선지자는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구속의 경륜에는 사람을 구원하는 일보다 더 광범위하고 깊은 목적이 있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일만을 위하여 세상에 오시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오신 것은 단순히 이 작은 세계의 거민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마땅히 생각해야 할 대로 생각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온 우주 앞에 하나님의 품성을 옹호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정말 지극히 사랑하셔 살리는 것뿐 아니라 온 우주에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분의 품성이 자비롭고 또한 공의롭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며 심지어는 사탄도 그 사실을 인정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 굴복하며 그분을 만유의 주로 높이고 정말 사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베푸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공의, 또한 그분의 품성을 보면서 그분을 우리는 어떻게 섬길 것인가 묵상하는 일이 필요하고요. 적용은 여러분의 생활을 통해 예수님을 높이고 그 권위에 굴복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찾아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다섯째 날 목요일입니다. 우주적인 구경거리. 이 사람들은 뭔가 구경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에, 차를 운전하면서 길을 가다가 갑자기 길이 많이 막히면 왜 그런가 보면 말입니다. 에, 제가 가는 길에 사고가 난 것이 아니라 그 건너편 길에 사고가 난 것을 사람들이 구경하면서 가다가 에, 이 정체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 구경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주는 것인데요. 여기 하나님께서는 우주적인 구경거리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시면 교훈입니다. 우주의 지적 존재들은 지상에서 벌어지는 대쟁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숨죽이며 보는 그러한 구경거리입니다. 근데 이게 구경거리로만의 의미는 아니죠. 정말 의미가 있는 것인데요. 그들은 십자가를 통해 대쟁투의 실상을 보았고 그리스도인의 삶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를 통한 대쟁투의 실상, 그것이 어떻게 이 드라마틱하게 클라이막스를 이루는지를 보고요. 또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도, 여러분과 저의 삶도 우주거민들이 주목하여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칠 절을 보면 열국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은 이름 곧 너희가 그들 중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목전에서 너로 인하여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열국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서 취하여 내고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clears throat> 자, 여기 에스겔 삼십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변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가운데서 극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를 바라십니다. 그분은 그들을 정결하게 하고 그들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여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그분의 말씀, 계명을 지킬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성취하기 바라시는 것은 신자들을 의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여서 그들이 자신의 삶을 통해 그들의 품성과 행위를 찬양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온 우주 앞에서 하나님의 품성을 옹호하는 가장 결정적인 사건을 또한 보여주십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온 우주 앞에서 하나님의 품성을 옹호하는 가장 결정적인 사건은 십자가입니다. 사단은 자기의 가면이 벗겨진 것을 알았습니다. 그의 행적은 타락하지 않은 천사들과 하늘 온 우주 앞에 공개되었습니다. 그는 살인자임이 판명되었고 하나님의 아들의 피를 흘림으로써 그는 하늘 존재들의 동정을 더 이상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우주의 지적 존재들, 우주 거민들은 지상에서 벌어지는 대쟁투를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통하여 대쟁투의 실상을 보았고 또한 그 십자가를 통하여 믿는 믿음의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 여러분과 저의 삶도 그들에게는 큰 감동의 드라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품성을 둘러싼 우주적 투쟁의 중심에 놓여져 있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는 이 우주적 대쟁투의 주인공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도 거기에 중요한 한 배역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또한 십자가를 통하여 경험케 되는 그 놀라운 축복들을 이제는 드러내며 다른 이들에게 소개해야 할 것입니다. 우주의 거민들은 그걸 통하여 감동을 받습니다. 또한 우리도 그 귀한 십자가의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우주와 천사들은 지금 여러분의 어떤 면을 주목하고 있을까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바라던 시인의 말처럼 우리는 우주의 지적 존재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한번 여러분의 삶을 묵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적용은요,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증거를 보기를 원하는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것이 잘 실천되어지고 경험되어지고 드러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이 주어주신 우리 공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품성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또 그 하나님의 품성을 통한 깊은 감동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되어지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 성삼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품성, 공의로우심과 자비로우심이 저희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체험되어지고 또한 그 삶을 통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주의 지적 존재들은 바로 십자가를 주목하여 봅니다. 아울러 십자가를 삶에 품고 사는 저희들의 삶을 통해 그들 또한 많은 교훈들을 얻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정녕 십자가 중심의 삶을 사는지 다시 한번 저희의 삶을 되짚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품성을 통해 구원받은 기쁨을 누리고 아울러 그 귀한 사실들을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께서 함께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